Hi.
저는
부평동부교회 청년부에 다니고 있는
스물여섯 살 하영찬 청년이라고 합니다.
조단비입니다.
신입생 신지은입니다.
어, 동부교회 이 년차 나름 신입생입니다. 스물여섯 살 하연수라고 합니다.
네, 저 평소에도 기독교 동아리에 속해 있어가지고
아니요? <laughs> 큐티가 뭐죠? <laughs>
해왔다는 건 아니고 잠깐 삼 개월 정도 했다가 뭐 다시 하지 못하는 <laughs>
따로 해온 적은 없었고
아침에 일어나기?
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에 하다 보니까 졸음과 싸워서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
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,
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자유롭게 줌에 들어와서 어, 큐티를 하고 이제 인증샷 찍고 나가는 그런 캠페인을 같이 진행을 했는데요.
가끔씩 그 말씀을 새기려고 해도 제 안에서 계속 낙담이라던가 실망감 이런 게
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<laughs> 매일 아침 줌을 켰어야 했는데 그게 가장 힘들었습니다.
삶의 큐티의 내용을 녹여내는 과정이 조금 힘들었습니다.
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
저는 제가 얼마 전에 그 습관에 관련된 책을 읽었었는데 어떤 행동에 대한 경험과 기분이 좋으면 그 습관이 어, 좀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라고.
주님께서는 그 자리에 항상 그대로 계시는데 제가 마음이 불편하고 마음이 어지러워서 그, 그 자리에 계시는 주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, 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받았습니다.
좋았던 거요? 생각 좀 해볼게요. <laughs>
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, 샤워를 딱 하고 책상에 앉아서 조용하게 기도로부터 시작하고 말씀을 읽는 그 과정 자체가 되게 경건해지는, 마음이 경건해지는 느낌이었고, 또 습관을 좀 지속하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아, 저는 아침에 뭔가 그 시간을 따로 작정해서 그 시간, 매일 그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됐다는 게 가장 좋았고요.
확실히 큐티를 시작하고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일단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고요. 또한 어, 제가 잘못하는 부분을 그때그때 이제 말씀을 통해서 회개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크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는 큐티요? 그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주님께서 요한복음 앞에 쪽에 읽으면서 큐티 책 좀 주실래요?
어, 지난 고삼 생활을 제가 돌아봤을 때 다른 사람에게는 아니지만 저에게 살짝 그 출신이나 학벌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목맸던 그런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일월 이십일일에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그런 부분에서 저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회개를 했었고,
어, 그 큐티 내용 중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니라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정말 어, 초반에 했던 큐티였는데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.
아, 네. 저에게 큐티란 되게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고 또 제가 단순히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닌 정말 기독교인으로서 삶이 어떤 것인지 생각할 수 있게
네. 아,
왜요? 왜요? 왜요?
큐티를 하면서 의무적으로라도 말씀을 일단 가까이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감사했고,
네. <laughs> 해야죠, 해야죠. 너 당연히 해야죠. 너무 좋아요.
큐티 신청하셨어요?
아직 안 했어요.
경건의 모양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매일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그러한 모양들이 어, 내가 하나님과 하루하루를 동행하고 있구나라는 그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그 말씀을 기준을 삼아서 앞으로 제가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고 싶기 때문에
그 그냥 매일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을 하고 뭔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좋은 것 같아요.
좀 더 기도하고 말씀을 읽게 되고 그런 모양들이 우선은 갖춰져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의 생각이 있어가지고
이게 처음에는 진짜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익숙해지니까 되게 은혜로운 시간인 것 같아서.
<laughs> 큐티가 꼭 어렵고 힘들고 지루한 내용이 물론 아닐 순 없겠지만 그럼에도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게 하나 이상 정말 값진 선물을 주께서 예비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청년부 목사님께 들었던 답변이 있어요. 어, 성경을 읽는 가장 큰 이유는 어, 그 무엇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라고 하셨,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저도 물론 어려움이 있어서 많이 하지 못할 때가 있지만 여러분들을 독려하고 항상 기도함, 기도하면서 같이 큐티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답을 좀 성경에서 찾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.
여러분, 저도 처음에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도 힘들지만 그래도 하, 어, 힘든 만큼 진짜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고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.
아, 자꾸 돌발 질문을 <laughs> 잠깐만요.
다 한 해 이제 앞으로 계속 사십 일이 끝나도 다들 이제 계속 큐티를 하고 이제 항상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한 해 동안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어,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
어.
화이팅! 이게 뭐예요?